흰 모래와 푸른 소나무가 어우러진 변산해수욕장. 공식 개장 기간은 지났지만 관광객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국에 코로나가 확산됐지만 전북은 비교적 청정 지역으로 분류됐기 때문입니다. 지난 7월 1일부터 19일까지 전라북도를 찾은 관광객은 455만 명으로 코로나19 영향에도 불구하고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해 3%가량 증가했습니다.
코로나19 청정 전북이라는 인식과 전라북도만의 차별화된 관광 시책 추진 노력이 효과를 발휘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관광객 수는 늘었지만 지역경제 활성화로 이어지지 않은 점은 아쉬운 대목입니다. 호남지방통계청이 발표한 자료를 살펴보면 금융업과 보건 분야는 생산지수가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숙박과 음식점의 서비스 생산지수는 약 17% 감소했습니다. 코로나19 확산을 우려해 숙박시설과 식당 같은 지역업소를 방문하는 경우가 줄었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더 왔는데 바로 가버려. 먹지도 않고 자식들 손주들 데리고 답답한데 어떡해요.
사랑제일교회에서 시작한 코로나19 재확산의 영향으로 전북도에서도 확진자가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나마 찾아오던 관광객마저 줄어들까 상인들의 시름은 깊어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진철입니다.